지난주 폭락 장세를 보였던 국내 증시가 오늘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도 칠 퍼센트 상승했고 홍콩 H지수도 사 퍼센트대 오름세를 보이는 등 아시아 증시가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올해 대기업 중 최초로 만여 명의 정규직을 채용해 청년 구직난 해소에 나섭니다. 에스케이그룹도 작년에 이어 팔천 명을 뽑습니다. 주택시장에 찬바람이 불면서 한때 불패 신화로 불렸던 강남 삼 구의 아파트값이 일제히 내렸습니다. 올해 강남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했고 서초구와 송파구도 각각 영 점 일이 퍼센트와 영 점 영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지난달 중국 수출이 십일 퍼센트 급격히 감소하면서 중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오일 월요일 SEN 경제현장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설 연휴 기간 발생한 대내외 악재들을 소화하며 이틀간 폭락 장세를 연출했던 국내 증시가 반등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는 장중 팔 퍼센트 오르며 칠 점 일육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등 아시아 증시도 양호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보경 기자입니다.
국내 증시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일 퍼센트대 오름세로 출발한 코스피는 중국 증시가 춘제 연휴를 마치고 이 퍼센트 넘게 하락 개장하자 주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당초 시장의 우려와는 달리 아시아 증시가 도미노 폭락으로 이어지지 않고 의연한 모습을 보이자 우리 증시도 다시 힘을 받으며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천팔백육십이 포인트로 마감했고 전거래일 서킷 브레이커까지 발동되며 폭락 장세를 연출했던 코스닥도 이 점 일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 주말 국제유가가 산유국 간 감산 합의 기대감에 십이 점 삼 퍼센트 급등한 데 힘입어 미국과 유럽 증시가 일제히 상승 마감한 것이 국내 증시 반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와 홍콩 H지수가 각각 칠 퍼센트, 사 퍼센트대 오름세를 보였고 중국 증시가 예상보다 낙폭이 크지 않았던 점도 우리 증시 상승 흐름에 힘을 보탰습니다. 춘제 연휴로 지난 팔 일부터 휴장했던 상하이 종합지수는 연휴 기간 동안 쌓인 악재들을 한 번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폭락이 우려됐습니다.
그러나 이 점 팔 퍼센트 내리며 출발한 상하이 종합지수는 점차 낙폭을 줄여 비교적 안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을 비롯해 아시아 증시 전체가 양호한 흐름을 이어갔지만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중국 경기 침체, 국제유가 하락, 미국 금리 인상, 유럽 은행권 부실 우려 등이 여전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뭐 변동성이 다시 확대될 거에 대한 우려를 완전히 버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지이십 재무장관회담하고 그리고 삼월 초에 중국 전인대 정도까지 그 전까지는 시각을 낮추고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설 연휴 패닉에 빠졌던 한국과 아시아 증시가 오늘 반등에 성공했지만 기술적인 반등을 넘어 의미 있는 회복이 이루어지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
경기 침체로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들은 올해도 쉽지 않은 한 해를 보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같은 취업난에 현대차그룹 등 대기업이 대규모 채용에 나섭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이 올해 만여 명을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구천오백 명을 뽑았던 데 이어 올해는 채용 규모를 더 늘리기로 한 것입니다. 인턴과 경력직도 모두 정규직으로 전환될 예정이라 대기업으로는 처음으로 연간 만 명의 정규직을 채용하게 됩니다. 또 올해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삼 년간 삼만 육천 명을 채용하고 이천이십 년까지는 오 년간 총 육만 명을 채용하는 등 청년 취업난 해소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올해 대졸공채는 다음 달 초 현대자동차를 시작으로 계열사별로 상반기 대졸공채 서류 접수에 들어가 유월 정도에는 최종 합격자를 선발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인사 담당자가 직접 대학교를 방문해 입사 대상자를 캐스팅하는 자체 채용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 삼 개월간 인성 중심으로 인재를 평가하는 이 전형은 평가 과정에서 학교나 학점, 어학 성적 등의 스펙은 평가 항목에서 배제하고 근교 여행, 봉사활동, 선배 사원과의 만남 등으로 지원자의 자질을 평가한 후 채용할 계획입니다. 에스케이그룹도 청년 고용난 해소를 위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팔천 명을 뽑을 계획입니다. 다음 달 초부터 대졸공채 원서 접수에 들어가 유월쯤에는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에스케이그룹 또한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탈스펙 채용 전형을 올해도 이어갑니다. 이름과 생년월일 등 최소한의 정보만을 기입한 후 면접과 두 달간의 인턴 생활을 바탕으로 평가해 에스케이 계열사로 입사할 수 있는 기회를 줄 방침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하니입니다. 부동산 대출 규제 등의 여파로 서울 강남 지역의 아파트값이 떨어졌다는 소식입니다. 한때 불패 신화로 불렸던 강남 아파트 가격이 본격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인지 시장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양한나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강남 지역의 집값 동향이 심상치 않습니다. 올 들어 서울 강남 삼 구의 아파트 값은 일제히 떨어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동산 일일사에 따르면 올해 강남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이삼 퍼센트 떨어졌고 서초구와 송파구 역시 각각 영 점 일이 퍼센트, 영 점 영오 퍼센트 값이 내렸습니다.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의 투자 수요가 위축되면서 저가 매물이 등장한 것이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강남 재건축 아파트는 가격 상승에 제동이 걸린 상황. 지난해 말 이후 두 달 만에 실거래 가격이 수천만 원에서 일억 원 이상 급락한 단지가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약 십억 원에 거래됐던 개포동 개포주공 일 단지 전용 면적 사십구 제곱미터는 지난달 팔억 팔천만 원에 딱 한 건 매매됐습니다. 개포주공 사 단지 역시 전용 사십이 제곱미터가 같은 기간 최고 칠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이천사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구억 원에 거래되던 전용 오십 제곱미터도 팔억 칠천만 원에 매매됐습니다. 개포주공 사 단지는 매달 열 건 이상씩 매매됐으나 지난달에는 딱 세 건만 매매되는 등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강남 재건축 아파트 가격 하락세는 일반 아파트 가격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강남구 수서동 까치지능 아파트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는 지난해 십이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달 오억 오백만 원으로 이천만 원 떨어졌습니다. 수서 삼성 아파트 역시 같은 기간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천오백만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송파 삼성 래미안 아파트 전용 백오 제곱미터는 팔억 오백만 원에서 칠억 육천만 원으로 사천오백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이달부터 대출 규제가 강해져 부동산 투자 심리가 위축된 데다 지난해 강남 재건축 아파트 가격이 치솟은 피로감에 따른 조정이 맞물린 여파로 분석됩니다. 공급 과잉 우려와 정부 규제로 올해 부동산 시장에 불어닥친 찬바람이 강남 집값마저 흔드는 모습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양한나입니다.
지난달 중국의 수출이 달러화 기준으로 십 퍼센트 넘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며 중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해관 총서에 따르면 중국의 달러화 기준 일월 수출은 천칠백칠십사억 칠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십사조 구천억 원가량으로 작년 같은 달에 비해 십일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전월보다는 이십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수입 역시 천백사십일억 팔천팔백만 달러로 작년보다 십팔 점 팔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당초 시장은 삼 점 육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번 수출 감소는 중국의 최대 교역 상대인 유럽연합과의 무역 총액이 전년보다 하락한 영향이 컸습니다. 중국의 유럽연합에 대한 수출은 칠 점 사 퍼센트, 수입은 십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미국과의 무역액은 구 점 구 퍼센트, 일본과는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세계 최대 모바일 전시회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이천십육이 현지 시간으로 오는 이십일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립니다. 세계 모바일 기기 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격전지가 될 모바일 콩그레스, 이 엠더블유씨에서 한국과 중국 등 내로라 하는 세계 주요 스마트폰 업체들이 일제히 신제품을 내놓고 정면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김혜영 기자가 전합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각각 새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세븐과 지 파이브를 앞세워 엠더블유씨 무대에 오릅니다. 이들 업체와 맞서 새로운 강호로 떠오르고 있는 중국 스마트폰 업체 화웨이와 샤오미 역시 엠더블유씨를 통해 스마트폰 신제품을 공개하고 본격적인 추격전에 나섭니다. 선제 공격은 엘지전자가 펼칩니다. 현지 시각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지 파이브를 선보이며 기선제압에 나섭니다. 작년에 출시했던 지 포에서 실패를 맛본 엘지전자는 엠씨 사업이 이 분기 연속 적자를 이어가며 어려웠던 만큼 새 전략 스마트폰 지 파이브에 사활을 걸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난해 엠더블유씨에서 스마트폰 전략 모델과 보급형 제품을 두루 전시했던 것과 달리 올해 엠더블유씨는 사실상 지 파이브와 관련된 기능과 기술을 알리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 파이브는 두 카메라가 촬영한 사진을 결합해 고화질 이미지를 만드는 듀얼 카메라를 장착하고 금속 소재를 이용해 디자인을 크게 바꿨습니다. 삼성전자는 엘지전자 지 파이브 공개 다섯 시간 후인 오후 일곱 시 갤럭시 에스 세븐을 공개하며 세계 스마트폰 시장 일 위 굳히기에 나섭니다. 갤럭시 에스 세븐 시리즈는 디자인 측면에서는 전작과 비슷하지만 카메라를 비롯한 성능에 집중한다는 전략입니다. 외신을 통해 공개된 대략적인 사양을 살펴보면 기존 아이소셀이 아닌 신기술 브라이트셀 이미지 센서를 적용하고 빛의 양을 조절하는 조리개 값을 개선해 카메라 화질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중국산 스마트폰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중국 업체의 추격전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난해 중국 시장 일 위를 차지한 샤오미는 중저가 폰이 아닌 전략 스마트폰 미 파이브를 공개하며 프리미엄 폰 경쟁에 뛰어듭니다. 그동안 샤오미는 국제무대보다는 중국 내에서 자체 행사를 통해 신제품을 공개해왔지만 이번 엠더블유씨를 첫 무대 삼아 해외 진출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 삼 위를 차지한 화웨이 역시 같은 날 전략 스마트폰 피 나인을 공개할 전망입니다. 서울경제티비 김혜영입니다.
지난해 중금리 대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저축은행들도 시중은행과 유사한 금리 수준으로 중금리 대출 시장에 뛰어들면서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저축은행과 시중은행 간 중금리 대출 한판 승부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중금리 대출 상품 실적에 대한 경쟁도 치열하지만 상품의 효용성에 대한 평가를 놓고 시중은행과 저축은행이 신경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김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중은행들이 중금리 대출 시장에서 저축은행이라는 새로운 경쟁자를 만나 물밑 견제에 나섰습니다. 저축은행도 이에 주눅들지 않고 강력 대응을 펼치고 있습니다. 기존의 대출 시장에서 시중은행과 저축은행은 서로를 견제할 필요가 없는 남남이었습니다. 시중은행은 신용이 좋은 고객을, 저축은행은 신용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고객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금리 대출 시장이 점점 커지고 지난해 십이월 에스비아이저축은행의 중금리 대출 상품 사이다가 출시되면서 시중은행과 저축은행은 사상 처음으로 유사한 고객군을 두고 경쟁하게 된 것입니다. 에스비아이저축은행이 출시한 사이다의 금리는 육 점 구에서 십삼 점 오 퍼센트, 대출 한도는 삼천만 원입니다. 우리은행의 위비뱅크 중금리 대출이 금리 오 점 구오 퍼센트에서 구 점 칠오 퍼센트에 한도 천만 원, 신한은행의 스피드업 대출이 금리 오 점 삼구 퍼센트에서 칠 점 육구 퍼센트에 한도가 오백만 원인 것에 비해 전혀 손색 없는 조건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시중은행이 먼저 저축은행 중금리 상품의 효용성을 걸고 견제에 나섰습니다. 한 시중은행 관계자는 현재 저축은행 중금리 대출은 영업시간 이후에는 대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의 모바일 대출로 보기는 어렵다. 아직까지 문제가 있다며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저축은행 관계자는 금융감독원의 저축은행 대출 규제로 인한 어쩔 수 없는 문제이지 역량 부족 때문이 아니라며 오히려 시중은행들이 무리하게 중금리 대출의 자격 요건을 개방해 연체율로 인해 고민하고 승인율을 낮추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맞대응했습니다. 이순우 저축은행 신임중앙회장이 신년사를 통해 중금리 대출을 저축은행 업계 고유시장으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힌 가운데 시중은행들 역시 중금리 대출 영업을 강화하면서 시중은행과 저축은행의 물러설 수 없는 건곤일척의 싸움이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성훈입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 비과세 전용 해외 주식 투자 전용 펀드가 출시됩니다. 그동안 국내 주식형 펀드에 비해 높은 세율이 적용됐던 해외 펀드에 비과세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셈인데요. 보도에 정훈규 기자입니다.
해외 주식형 펀드는 수익이 나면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되고 수익금이 이천만 원을 넘을 경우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로 분류돼 초과분에 대해 최고 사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세금이 매겨집니다. 하지만 오는 이십구일부터 비과세 전용 해외 주식 투자 전용 펀드가 출시되면 이러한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 세제 혜택 대상은 해외 주식의 육십 퍼센트 이상 투자하는 해외 주식형 펀드로 국내 거주자 누구나 일 인당 삼천만 원 납입 한도 내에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 혜택을 받으려면 제도가 시행된 후 내년까지 전용 계좌를 신규로 개설해야 합니다. 혜택 적용 기간은 가입 후 십 년으로 이 기간 중 언제든 환매해도 비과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 금융소득 종합과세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특히 이번 세제 혜택은 환차익도 비과세입니다. 그동안은 예를 들어 주식이 떨어져 오백만 원을 손해보고 환율이 올라 삼백만 원의 환차익을 얻으면 결국 이백만 원을 잃고도 환율 상승분 삼백만 원에 대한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비과세 해외 펀드의 혜택이 파격적인 편이지만 투자의 성패는 기초자산인 해외 주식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투자에 앞서 어느 해외 지역에 투자하는 상품인지를 꼼꼼히 살펴보라고 권합니다.
현재 유럽하고 일본 지역이 작년서부터 꾸준하게 흐름이 이어져는 왔습니다. 일단은 그 주 지역을 바라보되 투자하는 시점이나 방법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이제 고민하고.
비과세 해외 펀드 출시를 보름가량 앞두고 업계는 관련 상품 준비를 마쳤습니다. 삼성자산운용은 미국 중소형주에 투자하는 재간접 펀드와 유럽 가치배당주 펀드를 비과세 상품으로 내놓을 계획입니다. 케이비자산운용은 유럽과 일본, 중국 등 네 종의 비과세 상품을 준비했고 한국투자신용은 베트남 그로스 펀드와 글로벌 브랜드 파워 펀드를 내세웠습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현재 백여섯 개의 해외 펀드 중 비과세 전용 펀드를 구성해 투자자들을 유인할 계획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훈규입니다.
그저 네모난 플라스틱 모양이었던 교통카드가 디자인 장벽을 뛰어넘고 있는데요. 손목에 차는 시계 모양의 교통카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결제 수단이었던 교통카드가 패션 아이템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한지희 기자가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한 손엔 가방, 한 손엔 휴대폰. 바쁜 아침 교통카드를 찾기 위해 가방을 뒤지지 않아도 됩니다. 손목 한 번만 갖다 대면 금방 버스 결제가 완료됩니다. 캐시비가 올해 새로 선보인 손목시계형 교통카드는 디자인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좀 더 다양한 디자인을 출시를 하고자 요구한 바 있어가지고 디지털 시계를 우리가 하나를 추가해왔고, 또 성인용 시계도 보완이 되었고, 추가적으로 작년도에는 전혀 없었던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어린이용 시계를 디자인을 두 가지를 더 포함해서 이번에 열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손목형 교통시계는 일상생활 속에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도 이렇게 손목만 내밀면 됩니다. 대중교통은 물론 편의점 택시 등 전국 십일만 개 가맹점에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손목형 교통시계는 학생부터 엄마들, 직장인까지 사로잡으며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출시됐을 때만 해도 분실 걱정이 없어서 학생층들이 많이 찾았었는데 최근에는 직장인들이나 대학생분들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득공제 혜택 기능까지 탑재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시계 뒷면에 카드 번호를 등록하면 결제한 금액이 소득공제에 자동으로 포함됩니다. 서울경제티비 한지희입니다.
만능 재테크 통장으로 불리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아이에스에이가 다음 달 십사일 출시됩니다. 이 아이에스에이는 신탁형과 일임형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애초 금융당국은 은행에는 신탁형 아이에스에이만 취급하도록 할 계획이었지만 최근 아이에스에이 활성화 방안을 발표하고 은행에도 일임형 아이에스에이 취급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도국 김성훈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 만능 통장이라고도 불리는 아이에스에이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아이에스에이는 적금, 예금, 펀드 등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금융상품들을 한 계좌로 통합해 운영하면서 그 수익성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하나의 계좌로 예적금 가입은 물론 펀드에도 투자하고 파생상품도 살 수 있는 겁니다.
네, 펀드처럼 이 투자 판단을 금융사에게 완전히 맡긴다면 이 편리할 것 같기도 한데요. 왜 최근에 그 이엘에스 사태가 떠오르면서 한편으로 좀 걱정도 되는 게 사실입니다. 이 일임형 아이에스에이 도대체 어떻게 운용이 되는 거죠?
네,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를 운영하기 위해서 금융사는 먼저 투자자의 종류를 초저위험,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 초고위험의 다섯 가지로 분류해야 합니다. 초저위험은 한 개 이상, 나머지 유형들은 두 개 이상의 모델 포트폴리오를 준비해야 합니다. 치수가 정해진 기성복처럼 금융사가 아이에스에이 가입 고객을 위해 미리 유형화된 포트폴리오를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만 모델 포트폴리오는 한 가지 금융상품의 편입 비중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또 상품군을 예금, 적금, 예탁금, 알피, 펀드, 리츠, 파생결합증권 등 세 가지로 구분해 같은 상품군의 비중을 절반 이상 넘길 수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상품만을 넣거나 고위험, 고수익 상품만을 담아서 편향적으로 구성할 수 없게 만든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 아이에스에이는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랑 또 신탁형 아이에스에이 차이점이 무엇이죠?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신탁형 아이에스에이의 경우는 고객이 구체적으로 지시한 내용에 대해서 금융사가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일임형의 경우는 고객이 투자를 금융사에 전적으로 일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임형 아이에스에이에 가입하게 되면 금융사는 고객에게 주기적으로 자산관리 상황을 보고하게 되고 고객은 운용 실적에 따라 상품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에 따라 신탁형 아이에스에이에는 예금, 적금과 환매조건부 채권, 주가연계 파생결합 사채 등 원금보장형 상품이 주로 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는, 일임형 아이에스에이에는 높은 수익을 추구하되 일정한 투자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펀드와 주가연계증권 상품 등이 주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는 온라인 가입과 해지가 허용되지만 신탁형 아이에스에이는 창구에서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앞으로 이제 은행들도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를 취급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은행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일임형 아이에스에이 고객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은행들이 특별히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금융당국이 이번에 은행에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를 허용함에 따라서 탄탄한 고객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은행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는데요.
우리은행은 이미 아이에스에이에 가입하면 최대 연 이 점 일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하는 아이에스에이 우대 정기예금을 이달 초에 내놨습니다. 기본금리는 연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이십구일까지 아이에스에이 가입 사전 예약을 하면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아이에스에이 출시 후 아이에스에이에 백만 원 이상 가입하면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의 금리를 추가로 제공합니다. 신한은행은 자동차 경품을 내건 아이에스에이 가입 예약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십오일부터 인터넷 뱅킹이나 영업점에서 아이에스에이 사전가입 안내 동의서를 작성하면 경품 이벤트에 자동으로 응모됩니다.
네, 은행들도 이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를 취급할 수 있도록 한 금융당국의 개정안에 따라서 일임형 아이에스에이가 어떻게 운용이 되고 또 은행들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보도국 김성훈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은 홀로그램과 가상현실 같은 기술을 이용해 보다 실감나게 관람할 수 있게 됩니다. 평창올림픽 주관통신사 케이티는 오늘 대외통신망과 파이브지 올림픽 준비 현황을 발표하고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선보일 통신기술과 인프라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오늘 케이티가 선보인 싱크뷰는 선수의 헬멧에 이동통신 모듈을 탑재한 초소형 카메라를 장착해 초고화질 영상을 실시간으로 전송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관람객이 아닌 선수의 시점에서 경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채널 삼백육십 도 가상현실은 시청자가 경기장에 있는 것 같이 느낄 수 있도록 삼백육십 도 전방위 영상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홀로그램 라이브는 입체 영상을 구현하는 서비스로 원거리에 있는 선수의 모습을 마치 눈앞에 있는 것처럼 띄워줍니다. 대림산업이 업계 최초로 초미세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공기청정 환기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기존의 공기청정기의 경우 기기 주변의 공기만 집중적으로 정화하거나 기기별로 공기를 정화할 수 있는 면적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시스템은 세대 내부에 설치된 환기장치에 공기청정 기능을 결합함으로써 정화된 공기가 천장에 거미줄처럼 연결된 급배기구를 타고 안방과 거실, 주방 등 집안 전체에 고르게 전달되도록 설계됐습니다. 입주민은 세대 내에 설치된 환기 스위치와 스마트홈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환기 모드와 청정 모드, 자동 모드 등 세 가지 운전 모드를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특허를 출원 중인 공기청정 환기 시스템은 오는 이월 분양하는 이편한 세상 테라스 오포에 처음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롯데건설의 아파트 브랜드 롯데캐슬의 브랜드 로고 디자인이 젊고 현대적으로 바뀝니다. 롯데건설이 천구백구십구 년 롯데캐슬 아파트 브랜드를 내놓은 지 십칠 년 만입니다. 새로운 롯데캐슬 브랜드 로고는 기존의 고전적이며 화려한 이미지 대신 세련되고 실용적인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검독수리를 보다 현대적이고 젊은 이미지로 단순화한 것입니다. 독수리가 날아오르는 모습을 강조해 성장 의지를 담았고 종전에 독수리를 감싸고 있던 방패를 가슴으로 옮겨 주거 브랜드로서 보호와 안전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브랜드 로고는 지난달 분양한 원주 롯데캐슬 더 퍼스트 이 차를 포함해 올해부터 새로 분양하는 모든 단지에 적용됩니다. 한국은행이 오늘 발표한 이천십육 년 일월 수출입 물가지수에 따르면 일월 잠정치는 칠십오 점 일육으로 이천칠 년 시월 이후 팔 년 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전국 아파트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이만 원 수준이었으며 서울은 전국 평균보다 십칠 퍼센트 정도 비쌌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손해보험협회가 분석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삼 년간 교통사고 발생 현황에 따르면 삼월에 발생한 사고 건수는 오만 사천오백육 건으로 이월 발생 건수인 사만 삼천백팔십구 건에 비해 이십육 점 이 퍼센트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 포털 잡코리아는 아르바이트 포털 알바몬과 함께 구직자 이천삼백삼십이 명을 설문한 결과 최악의 면접 멘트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가 꼽혔습니다. 네, 설 연휴 직후에 급락세에서 벗어나 이월 셋째 주의 첫날 우리 증시는 반등에 성공하며 시작했는데요. 글로벌 금융시장을 짓눌렸던 악재들이 다소 수그러지면서 우리 증시도 최악의 상황에서는 벗어났지만 여전히 대외 변수가 많습니다. 신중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센 경제현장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